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 비스포크 950리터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깔끔하더라고. 950리터의 대용량 덕분에 음식 보관 걱정은 없겠어. 설치도 무료 방문 서비스로 간편하게 이루어져서 설치 기사님들도 너무 친절했음. 특히 에너지 효율이 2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하고 스마트 기능으로 냉장고 상태를 체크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 성능도 기대 이상이고 소음도 조용해서 주방에서 사용할 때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 이렇게 만족스러운 녀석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에서 비스포크 852리터 양문형 2도어 냉장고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에너지 효율 2등급에 대용량 852L라서 가족의 식품 보관 걱정이 없더라고. 디자인은 깔끔한 코타 PCM 화이트로 고급스럽고 주방과 완벽하게 어울림. 설치 서비스도 편리하게 해주셨고 친절한 기사님들이 도와주셔서 기분 좋게 설치 완료. 내부 공간 활용도 정말 뛰어나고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만족스러움. 냉기 순환 시스템 덕분에 음식 신선함도 오래 유지되니 진짜 추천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에서 비스포크 333리터 2도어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진짜 세련되고 색상 선택의 폭도 넓어서 취향 저격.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수납 걱정 없고 특히 스마트킹 어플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듦. 설치 기사가 친절하게 설명해주니 사용법도 걱정 없이 배울 수 있었음. 가성비도 괜찮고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 너무 만족스러워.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